안녕하십니까. 타코성형외과 원장 오현배입니다. 어, 오늘도 어김없이 그동안 제가 시행해왔던 뒤트임의 방법 중에 그 정확한 사전적인 의미에 대해서 전달을 드리려고 합니다. 뒤트임이라는 것은 눈의 앞뒤 관계에 있어서 전과 후, 즉 후방의 의미를 정확하게 포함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예를 들면 우리가 앞트임을 했을 때 앞이라는 것은 코 쪽으로 향해 있는 부분이고, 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 뒤쪽이 아니라 옆쪽을 의미하는 수술이 되어서 실제적으로 옆을 찢고 밑을 내리는 이제 옆트임과 밑트임의 형식이 뒤트임과 밑트임으로 오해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은 실제적으로 눈꼬리가 이 후방 쪽으로 이동을 해서 눈이 깊이 있게 변하는 것이 진정한 뒤트임의 사전적 의미를 포함한 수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수술 방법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눈꼬리 주름을 따라서 이렇게 사선으로 일자 절개를 하고 윗꺼풀과 아랫꺼풀을 분리한 다음에 눈의 후방 외측에 있는 눈뼈의 골막을 향해서 이 아랫눈꼬리의 지점을 뒤쪽으로 충분히 이동시켜서 이런 모양으로 눈을 키우는 겁니다. 원리는 눈꼬리를 옮겨서 다시 붙여주는 재배치 방식이고요. 결과적으로 이런 모양으로 눈이 커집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옆모습 측면에서 찍었을 때 변화를 보면 눈이 뒤로 가고 밑으로 이동합니다. 참고로 이분은 재수술을 시행한 케이스입니다. 하지만 처음 수술이든 재수술이든 제가 하는 방식은, 뒤트임 방식은 동일하기 때문에 어떤 복원이라든지 다시 튼다든지 했을 때도 충분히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지금 눈꼬리의 현재 지점이 수술 후의 모습과 비교해보면 눈의 외측의 흰자의 면적이 충분히 늘어났고, 동시에 수술 전에 샤프했던 각도가 그대로 유지되면서 눈이 뒤쪽으로 충분히 이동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눈꼬리가 뒤쪽 후방으로 이동을 해서 눈이 깊이 있게 변해야 된다는 것이 이 뒤트임의 핵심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여러 가지 효과 중에 동반 효과가 있습니다. 어, 먼저 그 뒤트임의 효과 중에 제 수술의 가장 큰 장점 세 가지를 먼저 요약해드리면, 눈이 커지고 인상이 좋아지고 얼굴이 작아진다는 효과인데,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는 동반 효과는 이 광대의 외측 관자놀이 부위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눈이 눈꼬리가 좀 짧게 위로 올라간 형태인데 수술하면서 옆으로 완만하게 길어진 모습입니다. 이게 얼굴의 반대 입장에서 보면 이 공간을 눈을, 눈한테 내어주는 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길이가 짧아짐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이 지점에서 관자놀이까지 이 길이와 수술 후에 이 길이는 상당 부분 짧아진 것처럼 보이고 또 실제적으로 짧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눈 수술을 쌍꺼풀을 하고 앞트임도 하고 어, 나는 왜 수술하고 얼굴이 계속 넓지? 왜 이렇게 크지? 면적이 많지? 여백이 많지? 하는 분들이 간혹 뒤트임을 하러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의 선택은 결코 어, 잘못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눈의 좌우, 위아래, 앞뒤 관계로 자연스럽게 안구를 감싸면서 커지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뒤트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어, 누가 봐도 마치 자기가 가지고 태어난 타고난 것처럼 보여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눈의 좌우, 위아래뿐만 아니라 앞뒤 관계에 있어서의 눈꼬리도 깊게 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타코성형외과 오현배 원장의 뒤트임에 관한 핵심 과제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